담아서 잘 듣고 열심히 해볼 테니까 네, 오늘 그리고 마지막 인사는 아티스트님께서 해주십시오.
아,
네.
이
여기 대관 시간이 있어요.
맞습니다. 저희가 불과 한 달 전이죠. 한 달 뒤에 생일날 뭘 할 거냐 저에게 질문을 하셔서 사실 아무것도 계획이 되지 않았던 상태였는데 그때부터 저랑 우리 감독님이랑 둘이서 계속 머리를 짜내가지고 오늘 지금 이 시간이 이렇게 오게 됐는데 진짜 많이 <laughs> 진짜 많이 고생하셨어요. 그래서 아마 우리 감독님뿐만이 아니라 앞으로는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도 정말 지금 이렇게 보이는 모습은 단지 영화 같이 보고 밑에서 초 불고 아 이제 행사 끝났네 라고 보이실 수 있지만 사실 준비하는 그 순간순간에는 항상 진심을 다해서 온 마음 다해서 그 순간들을 맞이하거든요. 즐겁긴 하지만 저는 무척 즐겁지만 또 같이 일하시는 분들은 가끔 보면 제가 안쓰러울 때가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너른 마음으로 항상 지켜봐 주시고 또 이해해 주시면 저희가 거기에 힘을 입어서 더 열심히 더 좋은 것들을 많이 준비할 수 있으니까 이 자리를 빌어서 함께 이 시간들을 준비하게 될 또는 준비해온 그 손길들을 위해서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십시오.
그리고 매니저님들도 딴 데 있다가 또 오셨어요.
그렇죠.
네, 딴 데 있다가 다 오셨어요. 또 오셔서 이거 보시겠다고, 이게 케어하시겠다고 오셔서 감사드리고, 네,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